슛! 꼭 가야 할 캐릭? 상위 캐릭을 두 개, 초불형제 중에 랜덤하게 두 개 뽑아가지고 팀끼리 서로 하나씩 가면 되는 룰입니다. 자, 그럼 뽑도록 하겠습니다. 슛! 킹 제한. 그리고 나머지 하나 슛! 빅맘 불멸. 야, 뭐 이렇게 극과 극이냐? 아니 근데 이거 킹 출발해서 빅맘 가도 되지. 타츠마키 빅맘 있잖아. <laughs> 아, 저거 미션에 바질초 있어가지고 딱 바질초 가면 달달한디. 우리 팀 어떤 게 편하신가요? 킹제가 편하시다고요? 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야, 바질초 빅맘? 그거 맞나? 근데 바질초 빅맘이면 빅맘이 혼자 다 해줄 것 같기도 해서 나쁘지는 않겠는데, 우리 팀 그럼 제가 빅맘 쪽 볼게요. 항법 도박광. 아! 목숨이 아깝단 말입니다.
어?
저런 개새끼를 만나 깨고 가져라고 하면서 지 혼자 쳐 가버리네. 야, 다들 클리크 잡고 와. 깨고 가줘 하자마자 바로 그냥 지 혼자 냉큼 나가가지고 먼저 클리크 잡고 있는 거 봐. 심리전 십고수네 진짜. 일단 고도를 깨지고 바로 가보자. 바질 부룩. 음, 나빼. 간다. 인생의 고도. 인생의 고도. 인생의 고도. 인생의 고도. 인생의 고도. 야, 간다 간다 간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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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 정도면 왔거든. 한 번에 뜨자잉. 슛! 아, 슛. 아, 슛. 좆같다. 진짜 게임 좆같다 이거. 슛. 우리 팀 목재 목재 세 개만 빌려주실래요? 그, 저, 저, 조전 좀 찍게. 야, 우리 팀 캐로 나왔네. 이야. 야, 불고리가 저기서 왜 나와? 어, 우리 팀 거야, 슈발. 야, 보라자리인 줄 알았는데 우리 팀 거네. 우리 팀이네. 아니, 자리를 왜 거기 앉아? 운명의 마술사.
바로 여기서 이제 둠치기 들어가고, 아! 예, 지금 바질초 이제 특성 포인트 네 개로 바뀌었거든요. 이걸 누르면은 뒤에 이제 인형이 따라오는데 이거는 도박이 이쪽으로 바뀌어요. 뭐 기본 반각 이십오 각, 그리고 특성 포인트 강화해서 따라오는 인형도 칠 각 추가가 돼 있고요. 아, 인형이 이감 칠 퍼센트까지 같이 붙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도박은 이쪽으로 옮겨졌고요. 그리고 체력 스킬, 마나 스킬 둘 다 달려있고, 특징으로 볼 만한 거는 적에게 걸린 디버프 개수만큼 딜량을 증가시키는 어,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진지하게 템 도박 해볼까? 뭐가 나오든 이득 아니야 지금 템, 템 아이템? 근데 기왕이면 진짜 불사조 한 번만. 슛! 아, 아깝다! 비슷했는데! 에헤이! 비슷했는데! 아이, 자성이 형 팔아. 어디다 쓸 거야. 레필? 아, 저긴 레필 빅맘이구나. 바질초가 또 상향으로 볼만한 점이 하나 있죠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얼마나 큰 상향입니까, 여러분들. <laughs> 나 어차피 도박강이니까 고도 좀만 더 해볼까? 인생의 고도! 인생의 고도! 하지 말걸. 인생의 고도. 아, 진짜 하지 말걸. 고도 한 거. 야, 이거 너무 억울해서 한다. 희귀함 하나 넣어줘. 인생의 고도. 나 그만할게. 인생의 고도. 그, 희귀함 하나 넣어. 나 그만할게. 아, 그, 안 할게, 안 할게. 아, 손절, 손절. 희귀함 하나도 안 뜨고. 슛! 음. 슛! 나가이. 아! 씨발, 애변까지 가긴 좀 힘든데. 공맘을 갑시다. 지금 여기서. 네, 이거는 마딜로 가겠습니다.
未来の海賊王のクルーになろうちゅう男が四皇ごときに臆しておられるか。
안돼, 마르코 템이 안 떴어. 보급품 의료 이거 최전인가? 그 전설도 유튜브 찍을 때 좀 많이 떠주세요 하는데 늘 그때만 안 뜨네. 역시 녹화할 때는 바질초가 아닌가봐. 마마마마마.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하초에 킹제 되게 킹제 나왔습니다. 그리고 보라는 징초 킹제예요. 노랑은 레필 빅맘입니다.
탐식의 강철 풍선. 마 마마 마마. 아 진짜 빅맘. 자, 빅맘 불멸 마뎀 딜러고요. 기본 평타가 어, 공격력 비례해가지고 마법 데미지로 라인 딜을 넣는 뭐 그런 캐릭이고, 이강, 어, 이강 칠십 퍼센트에다가 체력 스킬 달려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특징으로 볼게 소울소울염의 영혼 포식으로 이 영혼 흡수를 해서 스택을 쌓으면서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뭐 그런 캐릭으로 보시면 되죠. 이쇼상 이럴 줄 알고 내가 아오 히든을 안 찍고 있었지. 일단 코비 하나 집어넣고, 와, 끝딜 없음. 고잡도 빅맘 하나. 바질이 챙겨준 거? 없음. 예언배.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기냐? 이거 오히려 렌유가 라이토 하나 챙겨주면 레전드인데? 바지를 왜 갔을까라는 그런 그림이 생기는데? 오케이, 나와라! 야가미 라이토! 렌유도 챙겨준 거 없음. 이 판 챙긴 거 없음. 어? 아니 보라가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다고? 오랜만에 쓰는 기술이라 약간 어렵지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ここより世界に痛みを。
신라 텐세. <laughs> 아, 보라 갔네. 아이고. 음, 헤로, 아이고, 오케이. 헤로 바로 가가. 아유, 전설이 저건 뭐 먹지도 뭐 내가. 어? 파란 라인 왜 저래? 빅맘 마지막 먹기. 휴. 라인 갑자기 센 거야? 저희가 이겼네요. 예. 이런 슈발 그냥 렌유 할걸.